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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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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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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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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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, 관세음보살정근, 대자대비 구고구난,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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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, 관세음보살정근, 대자대비 구고구난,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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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, 관세음보살정근, 대자대비 구고구난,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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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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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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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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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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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 관세음보살정근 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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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진언 오 마로느께 사바하, 오 마로느께 사바하, 오 마로느께 사바하. 구족신통력 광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 고아일심 규명정례. 다음 기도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